뭔가 끌린 남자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예, 오늘 뭔가 아까 방금 그 뭐더라 그 뭐지 블리달츠란 게임하고 지금 이번에 이어서 할 게임은 데스런이란 게임인데 <clears throat> 오늘 뭔가 약간 중력을 멘붕시켜라 이런 느낌인데, 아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보성 같다고요? 아 그래요? 아까 일단 멘붕 게임이라고 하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딱 봐도 헥사곤처럼 어렵게 생겼네. 가자 가자, 덤벼. 와우! 와우! 뭐야, 겁나 빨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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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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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고 들어와야지, 임마! 깜빡이 켜! 아! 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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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느리가! 와! 아! 아, 뭐야. 플레이. 이거, 이거. 잠깐만. 아, 이게 천천히 가는 거네. 여러분, 이게 소리를 들으면서 천천히 합시다. 잠깐만요. 이거 소리를 좀 올리자. 여러분, 이런 게임은 소리를 좀 들으면서 가야 돼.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리 들으면서 갈게요. Come on, come on! 아마 천천히 이게 점점 빨라지는 걸걸? 음. 아, 그래도 잘하셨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게 보여줄게요. 여러분, 이건 소리를 들으면서 천천히 음미하면서 여러분들 리듬을 즐기면서 데스런이잖아? 죽음의 달리기란 거거든? 어, 이런 식으로 가는구만. 음, 이건 뭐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겠군. 절대 날 죽일 수 없다. 나는 막 그런 제작자. 이 정도쯤은 가뿐하게 통과해주지. <laughs> 오케이. 어, 간단한데? 오케이, 오케이. 물이나 한잔 마시면서 하죠. 차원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몸매는 끝내줘요! 아! 어, 나 방금 죽을 뻔한 것 같아요! 저, 차원이 다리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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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불, 어, 어, 각설탕 먹고 싶어요! 어, 어, 초원이 다리는, 어, 어, 백만 불짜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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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는 나가서 껴야 돼, 냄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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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냐, 개리? 아니야, 아니야. 어, 오케이. 자, 이렇게 내려가면서. 아직까지 간단해요, 아직까지. 음, 이렇게 딱, 이렇게 그냥 이렇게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딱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딱 내려가지고, 절대 날 죽일 수 없지. 오케이. 어, 여기로 가는구만. 아, 근데 간단한데, 여러분들? 어, 이제, 이제 좀 빨라지네. 어, 이 정도 해줘야지. 음, 이렇게 싹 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 아주 가뿐해. 이 정도는 절대 날 죽일 수 없어. 나는 보선 클리어 유저다. 보선 클리어 유저는 절대 이런 거에 여러분들 지지 않습니다. 보선 클리어 유저는 이 정도 반응 속도는 그냥 껌이기 때문에 죽지 않아. 어휴, 잠깐만, 너무 빨라지는데? 오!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오, 빨라, 빨라, 빨라. 으아, 날 죽이려고 하지 마세요. 차원이 다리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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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 톤, 육백 톤, 육백 톤, 초원이 다리 육백 톤. 어, 아니, 아니야, 여기 아니야. 요쪽, 요쪽, 요쪽. 오케이, 오케이. 요쪽으로 하면 된다! 아니야, 여기야! 어! 그렇지, 그렇지. 노래 좋고. 또로도로도! 어이, 어이.
아! 야, 야, 갑자기 튀어나와. 오씨. 자, 여기로 여기로 딱 가지고, 여기는 여기로 가주면 될 것 같고, 여기로 여기로 가지고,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내려가는군. 아, 근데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신비의 세계로. 자, 잃어버린 세계를 찾아서 갑니다. 빨리 빨리 가, 빨리! 아! 야, 이 정도는 롤러코스터 어린이 대공원 수준이야, 이 자식아. 어? 으, 으, 으. 티익스프레스 정도 돼야지, 이 자식아. 어? 누가 에버랜드 안 가본 티내래, 어? 너 티익스프레스 타봤어? 아니요, 못 타봤습니다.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 때 갔었는데 무서워서 못 탔습니다. 그게 사실이야? 아니요! 키가 안 돼서 못 탔습니다. 아! 초등학교 때지 않습니까? 그냥 이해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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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려가면서, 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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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익스프레스 속도보다 이게 더 빠를 거야. 잠깐만, 내가 채팅을 보고 싶은데 못 보고 있어. 뭔가 보면은 뭔가 다들 슬퍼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괜찮습니다. 자, 빨라요. <laughs> 채팅을 보면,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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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말고, 이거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거 지금 이렇게 난이도 있는 것 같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두 번째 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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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는 거 <clears throat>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 시청자분들이 채팅 보지 말랬죠. <laughs> 아, 님들 어떻게 알았어요? 어, 나 채팅 봤는데. <laughs> 야, 채팅 봐서 죽었어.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채팅 안 보고 해볼게. 채팅 안 보고, 채팅 안 보고 이거 여러분들 이건 진짜 빡집중한다. 아니, 내가 왜 갑자기 티익스프레스 얘기 나와갖고, 씨, 아, 나 진짜. 가자, 가자. 그래, 그래. 이 정도 빨라줘야지. 바로 이 정도 속도로는 시작해줘야 돼. 음. 가볼까? 음, 가지. 어, 그래, 그래, 그래. <clears throat> 이 정도는 여러분들, 어, 어, 티익스프레스 말고 주제 변화를 한번 해보자고. 어, 블랙 스쿼드. 어, 여러분들. 저는 블랙 스쿼드 편! 빠른데? 빠른데? <coughs> 아, 잠깐만요. 채팅에 여러분들 비매너 채팅 많다고 하니까 팬클럽 서포터 채팅으로 할게요, 여러분들. 비매너, 어, 뭐야. 뚫렸잖아. 봐봐! 야, 옆에 거 뚫! 아니, 아니, 아니구나. 아니구나. 오케이. 아, 또 비매너 채팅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비매너 채팅 하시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비매너 채팅하면은 여러분들 비제이와 멤버 사이에 뭔가, 어, 뭔가 연이라고 할까? 뭔가 그 매너, 규율 그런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게 깨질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내가 님을 블랙해야 되고 블랙 당하면 정말 슬프고 다음 방송 못 오게 되잖아. 그러면 안 돼. 아! 와! 그리고 구독하기! 아! 막, 봐봐. 이렇게 하면 죽는다니까. 채팅 웃고 있잖아. 채팅 웃고 있으니까 나도 정말 웃게 되네. 하하하하. 오케이. 다시 한 번만 해보자. 좋았어. 자, 오케이. 비매너 채팅이 없어졌다. 나이스. 자, 가자. 내려가. 오케이. 자, 여기로 가면은 절대 죽지 않겠지? 여기로 가면은, 아! 반칙이야, 이거. 말 그만하라고. 왜? 야, 이거 말하면서 해야지, 그래도. 어, 구독하기 한 번씩. <laughs> 오케이. 자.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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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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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나이스. 힘을 내. 오케이, 오케이. 넌, 넌, 나이스. 오케이. 자, 디지몬 세계로! 까타피아! 도넛! 까타피아! 오이다! 오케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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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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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 이렇게. 아! 아, 테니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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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책상아, 미안해! 책상아, 내가 널 때렸지, 미안해! 책상아, 미안해! 책상아, 넌, 너, 이씨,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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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nice. 책상아, 잘 뱉었어. 책상아, 너의 버팀으로 인해 시청자분들은 즐거워하고 있다. 왜냐면 이걸 깰 수 있겠다는 어, 용기가 생겼기, 어, 깰 수 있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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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너무 빨라. 와! 기다려봐. 이 자식아, 너는 빛보다 빨라. 어, 어, 아니, 아니, 여기로 갈게요, 여기로 갈게요. 죄송합니다. 여기로 내려. 아니, 올라갈게요. 아니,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 아, 때리지 마요. 아, 내려갈 거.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아, 어, 아, 어, 아, 어, 아. 오케이. 자, 여기서. 아, 아, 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아, 어, 어, 아, 제발 오지 마, 이 자식아. 어, 이 자식아. 어, 어, 니랑 나랑, 어, 밥전에 언제 한번 해야지, 이 자식아. 어, 이 게임 나쁜 자식. 마마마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그거 가만히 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아, 제발! 이기고 싶다고! 아! 자, 여러분 딱 오백 점만, 오백 점만 세웁니다. 와, 이거 빠르다. 자, 오백 점만, 오백 점만. 자, 오백 점만. 자, 오백 점만 집중. 오케이. 중력아, 넌 보여줄 때가 됐어. 이쯤 되면 보여줄 때지. 그렇지. 데스런? 데스런 정도 별거 아니야. 왠 줄 알아? 나도 몰라. 오케이. 모르니까 이득이지. 어, 아! <laughs> 진짜 오백 점 가고 싶어. 아, 무리했어. 오백 점 무리. 아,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너의 힘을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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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잘 피하고 있어. 그래, 임마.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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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러분들 눈으로 딱, 딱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어? 이렇게 딱 피해주면서, 이렇게, 어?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어? 이렇게 딱 올라가지고, 내려가지고, 어? 딱 이렇게 딱 가지고, 어? 내려. 어, 야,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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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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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뭔가 또 튀어나올 줄 알았어. 이 자식. 저기구나. 어, 여긴가? 아니, 여기네. 오케이. 제발, 제발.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나오지 마, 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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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어, 어. 야, 이거 엄청 헷갈려. 이거 색깔 때문에. 잠깐만, 여러분들 색깔 때문에 엄청 헷갈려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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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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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아! 와, 어렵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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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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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주자! 가자! 중력아, 너의 힘을 보여줄 때야, 이 자식아! 너 준장이야, 준장! 블랙스쿼드 별! 야! 별 발가락으로 찍었냐? 아닙니다! 발가락으로 안 찍었지! 그럼 똑똑히 보여줘! 너의 반응 속도를! 오! 오케이, 오케이. 너의 반응 속도를 이 자식아 보여주란 말이야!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돼줘야지, 이 자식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백 점은 발가락으로 가자! 이제까지 장난치니까 이 자식이 나를 우습게 보는구만. 뭐야? 옆으로 누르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이거야. 아, 간만에 삘 탔는데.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저기서 죽어? 야, 저걸, 저걸. 야, 저거 죽는 건 에바지 않냐? 와, 저걸 죽네. 야, 이건 말이 안 돼. 와. 야, 이거 죽는 거. <laughs> 야, 판정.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판정이. 야, 새로운 거 열렸다. 새로운 거 열렸다! 야, 새로운 거 열렸어. 야, 요거 간다. 야, 그래도 칠백팔십이 점이면 새로운 거 뚫렸어. 가자, 새로운 거 가자. 이건 아마 그 다음 단계로서 아주 더 어려운. 와! 와! 와, 이거 뭐시여! 와! 와! 야, 개쩐다, 이거! 와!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당황스러워. 잠깐, 잠깐, 오씨. 야, 엄청 어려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막 움직여. 잠깐만. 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잠깐만. 야, 나 이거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 잇게 하는데, 게임이? 잠깐만. 야, 말을 못 잇게 해. 와! 오씨! 오, 오, 오. 야, 야, 아, 어, 야, 방금 박을 뻔했어. 어, 어, 어. 아, 아, 야, 야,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야, 방금 박을 뻔했어. 오씨. 덤벼, 이 자식아. 니 정도 따위는 별거, 별거구나. 어, 너, 너 좀 세네. 어. 너 좀 센 거 같다. 음. 좀 많이 세네. 야, 오늘 그러면 더 어려운 모드 한번 해볼게요. 야, 자, 내 몇 라운드지? 야, 이거 오백까지. 일단 이거 일단 오백 기록 세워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백 기록 세워드릴게. 아, 근데 제가 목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목이 너무 아픈데. 지금 벌써 물 오백 리터를 다 먹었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빛의 속도로 이동해주죠. <laughs> 덤벼, 덤벼. 목이 마탱이가 간 것 같아요. 원래 목감기가 있었는데 정말 열심히 하는 비제이. <laughs> 자워자찬이라니. <laughs> 바보 같은 자식. 가자. 이렇게 다시 가자. 자, 이쪽에서 이렇게 왼쪽 위로 바로 밑으로 갔다가 왼쪽, 아니 아니 여기 아니야. 어, 왼쪽 위로 갔다가 어, 아니 아니 여기, 어, 여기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 어, 여기 여기, 여기, 스릴을 즐기는 중력. 이러다 죽을 것 같음. 어, 이러다 죽을 것 같음. 레알 죽을 것 같음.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죽지 않을까? 어, 아니 진짜 죽을, 아니 진짜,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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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오케이, 갑자기 좀 움직이지 좀 말아줄래? 말아줄래? 넌 날 죽일 수 없다는 걸. 중력아! 아, 이게 잘 안 되네. 아, 이래서 데스런, 예, 이 게임은 데스런입니다, 여러분들. 데스런. 죽음의 레이스 그런 건 것 같은데, 아마 간단하게 깨주도록 하죠. 자, 여기 이렇게 슉 내려가지고, 열려가지고, 오케이, 보손대를 사요. 아! 이 게임 사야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이거 네이버에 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엄청난 이 데스런을 즐겨보자고요. <laughs> 안 하는 걸 추천하지만요. 자, 여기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 오케이. 점프, 보글보글, 보글보글, 거품, 거품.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글로, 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진짜 어지러워, 여러분들, 이거. 아, 이 게임 장난 아니야, 이거. 아, 잠깐만, 진짜 장난 아니야, 이거. 너무 헷갈려. 제가 지금 물도 없어서 지금, 여러분들, 이거 목이 너무 아픈 몇 점이냐. 아, 이게 안 되네. 일단 그냥 여러분들 다음 라운드, 어차피 다음 라운드 가서 오백 점 채울 거니까, 이거 천 점 한번 가보죠.
<coughs> 어, 엄청 빨라! 야! 야, 이거 사람이 하라고 안 가야 돼. 이건 내가 봤을 때, 잠깐만. <laughs> 야, 이건. <laughs> 야, 이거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이거, 이거, 이건 내가 봤을 때 삼백 점만 가도 엄청 잘하는 건데? 기다려봐. 오케이, 야, 이거 오기 생긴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덤벼! 자, 이렇게 왼쪽으로 위로, 오케이! 자! 와. 와, 잠깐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집중, 집중. 자, 집중. 너의 반응 속도는 마치 고슴도치와 같지. 중령이 왜 고슴도치가 반응 속도가 빠르다고 생각하시나요? 나도 모른다. 그렇지만 고슴도치는 가시가 있다. 가자. 자, 자, 어, 어, 개 빠르네, 진짜. 와. <laughs> 어, 어, 씨. 와, 와, 야, 와, 말도 안 돼. 막 적당히 해라, 적당히, 어? 적당히, 적. 素晴らしい. 오케이, 오케이. You 素晴らしい. 오케이, 素晴らしいですよ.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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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헷갈린다. 이백오십 점. 오케이, 이백오십 점 가보자. 오케이, 이백오십 점만 딱 해볼게요. 자, 자. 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중력아, 집중, 집중, 집중. 왜지? 왜 죽었을까? 나도 알, 나도 알 것 같은데 너는 모른다고 해줘, 제발. 알았어. 자, 자, 앞으로 가고 내려가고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하하. 오케이. 하하. 하하하. 하하. 야, 이거는, 야, 근데 이거 반응 속도 되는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무슨, 무슨 FPS 게임이던 킬 대시 이, 이, 이는 넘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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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와, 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와. 손가락, 손가락, 가자. <clears throat> 야, 내 머리 속도로 와! 야, 여러분, 이제, 이제 제 손가락이 제 머리 속도를 이제 따라오게 할 겁니다. 자, 내 머리 속도를 따라와야 된다. 자, 내 머리 속도는 그 누구보다 빠르기 때문에. 자, 내 머리 속도, 오케이. 와, 씨, 와우. 이게 딱 영 점 일 초의 반응 속도를 유지해야 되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자, 이백오십 점만, 이백오십 점만. 자, 이백오십 점만. <clears throat> 자, 이백오십 점만. 자, 본능으로 움직여! 그렇지! 자, 본능으로 움직인다. 자, 자. 오씨, 와! 야, 뉴스코어인데 뭔가 오르지가 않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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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능으로. 자, 멀리 있는 상대를 보고 움직인다, 그대로. 자, 야, 근데 이거 보는 사람들도 되게 재밌겠다. 이거 뭔가 잘하면 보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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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하는 거 보여드려야지. 이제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옆으로 가고, 오른쪽 위로 갔다가, 이렇게 내려가고, 잠깐만. 와! 와! 야, 이백이십칠 점! 야, 이백이십칠 점! 와! 눈 아프다고, 여러분들 눈 안 아프게. 야, 이거 삼십 점만. 야, 가능성 보였어, 가능성 보였어.
가자, 가자, 가자. 여러분들 점수를 보지 말고 여러분들 제 플레이를 보셔야 돼요. 오케이. 이거 보지 말고. 어, 이건 보지 말고. 어, 이거 안 볼게. 가보자. 야, 가능성 봤다. 가능성 봤다. 이백오십 점만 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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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점프! 이렇게 딱 위로 올라가지고, 이 자식아, 네가 만약에, 어? 나를 죽일 것 같아? 나 절대 죽일 수 없을걸? 나 정말 빠르거든. <laughs> 하하하. 어, 아니, 너, 너도 빠르구나. 어, 그래, 너도 빠른 것 같아. 어, 넌 나, 내가 언제 진작에 알아봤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소리를, 소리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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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런 식으로 가는 거야! 자, 내려가고, 올라가고. 아, 젠장. 나쁜 데스런 자식. 제발, 이백오십 점 제발 채우자, 제발. 뭐야, 왜 갑자기 뛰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야, 이거 진짜 빨라, 이거. 이게 여러분들 딱 영 점 일 초만 가만히 멍 때리는 순간 죽어요, 이게. 와. 오케이, 오케이. 손가락 왜 묘기 보여주느라? 오케이. 하, 가자, 가자, 가자. 여러분들 채팅, 채팅 치는 속도가 여기까지 전달되는 속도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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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왜, 왜, 나 내려왔잖아! 아, 이게 왜 죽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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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중력의 힘으로 움직인다. 자, 제발, 중력아. 제발. 너의 목도 이제 한계야. 가자! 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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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그러지 마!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마! 아, 아, 아. 아니, 아니, 아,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제발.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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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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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장난은 그만. 내가 봐주려고 했더니 더 이상 봐줄 수가 없는 수준이 되었다, 넌. 넌 지금 형법으로 인해 내가 한번 살려줄게. 어. 내가 지금 내 형, 네 형벌을 봤을 때 내가 널 살려줄 때가 된 것 같았어. 어. 자, 지금부터 내가 절대 어, 너 한 번 더 봐줘야 돼. 왜냐하면 넌 콩밥을 먹기 전에 일단은 한번 살아는 봐야지. 어, 맞아, 맞아, 맞아. 일단 콩밥은 내가 다음번에 줄 건데, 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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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조심해야 돼. 넌 이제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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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날, 어, 어, 니가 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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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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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어, 니가 날, 어! 아, 씨. 왜, 왜, 왜? 방금 점수 백팔십, 백육십팔 점이었다고, 레알? 그지마 치지 마! 진짜로? 그래? 아, 제발. 아, 근데 이거 이백오십 점 진짜 넘고 싶다. 남자의 그 여러분들, 그, 그거 모르죠, 여러분들. 남자의 그 핵존심이라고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백오십 점.
하... 자, 라스트로, 라스트로 한 번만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집중. 간다. 가. 자, 점프, 아래, 위, 외, 아래, 위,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위. 야, 근데 위아래 노래가, 아, 자, 왜 또 이상한 말 하니? 위아래 노래가 여러분들, 근데 왼쪽, 아래, 오른쪽이 됐으면 재밌었지 않을까? Left, right, left, right, left, right, left, right, left, right, 왼쪽, 오른쪽. 아! 오케이. 너무 잡담이 심했어. 음. 아, 집중. 내 말초신경을 조금 더 자극해야겠군. 아야! 오케이. 충분히 자극됐다. 음. 인간적으로 너무 어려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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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어, 오케이. 제발! <laughs> 야, 갑자기 백 점도 못 가는데? 야, 이러면 안 돼. 야, 제발. 왜 죽어, 계속. 야. 야, 왜 계속 백 점도 못 가? 야, 백 점은 가줘야지. 야, 백 점은 가줘야지. 그래야, 어? 이거 보는 사람들도 보는 재미가 있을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어? 아씨. 가자, 가자. 야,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들 방금 봤어요? 방금 봤어? 방금 봤어? 야, 방금 내가 일부러, 내가 방금 일부러 수고하셨습니다.